데이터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일 텐데요. 그럼 데이터 어떤 게 중요할까요? 바로 데이터 활용 능력입니다. 데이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인사이트를 도출해내는 것이 진짜 데이터를 활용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생각해 봅시다. 만약 여러분이 탈잉 직원이고 클래스 결제 데이터를 활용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데이터가 쌓이고 있는데 엑셀 데이터를 보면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때 필요한 것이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데이터 활용은 데이터를 추출하고 쌓는 것에서 나아가 로우 데이터를 차트, 그래프, 이미지 등으로 시각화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요즘 데이터 활용 능력을 갖춘 인재들을 기업에서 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데이터 시각화 툴이 바로 태블로입니다. 태블로가 좋은 이유는 우선 첫 번째, 쉽습니다. 태블로는 drag and drop 방식으로 데이터를 끌어다가 놓고 아주 손쉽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코딩을 몰라도 초보자여도 누구나 대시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데이터 공유가 편합니다. 내가 만든 데이터 대시보드를 다른 직원들도 함께 볼 수 있고 필요하다면 엑셀이나 PDF 파일로도 손쉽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필요한 실무자의 경우 매번 개발자나 데이터 담당자에게 데이터를 요청하고 기다릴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원하는 방식으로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가의 경우 매번 타팀이 요청하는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전달해야 하는 단순 업무를 줄이고 능동적으로 데이터를 활용하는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 태블로 배워두시면 정말 유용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 및 태블로 데이터 시각화 튜터 모원서입니다. 마케팅 그리고 컨설팅 회사에서 오랜 기간 SQL 및 태블로를 다뤘고 현재는 쿠팡에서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6년차 현직 데이터 분석가입니다. 저는 오프라인에서 여러 직군의 수강생분들을 위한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역량을 쌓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SQL로 분석하고 태블로로 시각화하자 책을 출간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많은 수강생들을 만나고 수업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들은 다들 데이터의 중요성은 알고 있는데 새로 배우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만들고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다는 게 태블로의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제 강의에서는 태블로를 처음 접해본 분들을 위한 입문자 레벨로 진행되고 실습을 통해 하나하나 직접 따라해 보실 수 있으며 빠르고 쉽게 태블로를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태블로를 위한 SQL 기본 개념, 태블로 설치법과 기본 핵심 개념, 태블로 인터랙티브 대시보드로 시각화하기, 실무에 꼭 필요한 태블로 함수, 기업에서 선호하는 태블로 자격증 문제풀이까지 배울 예정입니다. 태블로를 활용한 데이터 시각화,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